예, 마가복음을 기록한 마가는 참 재미있는 사람입니다. 일단 그는 바나바의 조카로 알려져 있고요. 베드로의 제자였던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기억 속에 어, 제일 남는 마가의 이미지는 유약한 모습입니다. 왜냐하면 마가는 일 차 전도여행 때 버가에서 도중에 포기하고 자기 집으로 되돌아갔기 때문이죠. 게다가 일 차 전도여행에서 버가까지의 일정에는 사실 크게 어려움은 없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사도 바울에게, 사도 바울 일행이 험난한 산을 넘기도 하고 또 전도하다가 박해를 받는 과정 속에서 돌 맞아 죽을 뻔했던 모든 일들도 사실은 다 마가가 돌아간 이후에 벌어졌던 사건들입니다. 좀 과장해서 말하면 기껏해야 배를 타고 배를 좀 오래 탄 거 말고는 딱히 어려운 일이 없었, 없었던 것 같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가는 이 전도여행이란 사역을 도중에 포기하고 돌아가게 됩니다. 어쨌든 사도 바울은 이런 마가가 영 납득이 안 되는지 두 번째 전도여행을 떠날 때는 아예 그 명단에서 마가를 빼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바나바랑 다투게 되죠. 바나바는 워낙 너그러운 사람인 성품인 사람인데다가 마가의 삼촌이어서 그랬는지 어, 좀 더 품고 가야 되지 않겠냐고 어, 바울, 바울과 함께 상의를 했는데 사도 바울은 이런 친구와는 도무지 사역을 같이 할 수 없다고 주장하면서 서로 안에 다툼이 생기게 되죠. 이 일로 인해서 이 차 전도여행은 바나바와 바울이 따로 헤어져서 사역을 진행하게 됩니다. 쉽게 말해 마가는 팀을 깨트려 버리는 그런 민폐 캐릭터였던 거죠. 그런데 이런 마가가 놀랍게 변화됩니다. 우리 골로새서 사 장 십 절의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와 함께 갇힌 아리스다고와 바나바의 생질 마가와. 여기까지만 볼게요. 지금 마가가 어디서 무엇을 하고 있다고 성경은 이야기합니까? 사도 바울과 함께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주님을 위해 기꺼이 고난을 받는 그런 사람으로 변화된 것이죠. 그리고 또 있습니다. 세월이 한참 지나 사도 바울은 늙고 병든 채 감옥에 갇혀 있을 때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자기의 인생의 마지막 때가 오고 있음을 감지하면서 디모데에게 유언과 같은 편지를 쓰죠. 그 디모데후서 사 장 구 절에서 십일 절 말씀에 마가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우리 노란 부분만 읽어보겠습니다. 마가를 데리고 오라. 그가 나의 일에 유익하니라. 아멘. 사도 바울이 마가를 두고 그가 나의 일에 유익하다라고 고백합니다. 정말 놀라운 변화 아닐까요? 사도 베, 게다가 사도 베드로는 마가를 두고 또 이렇게까지 얘기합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십삼 절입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택하심을 함께 받은 바벨론에 있는 교회가 너희에게 문안하고 내 아들 마가도 그러하니라. 내 아들 마가, 베드로가 마가를 두고 내 아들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물론 성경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 초대교회 문서들을 살펴보면 이 마가가 베드로의 통역관으로서 늘 베드로를 어, 보필하면서 동행했다고 해요. 바울에게 있어서도 베드로에게 있어서도 엄청난 신뢰를 받고 있는 사람이 바로 후반부에 있는 마가입니다. 굉장히 엄청난 두 사도들에게 큰 도움이 되었던 인물이 된 것이죠. 그렇다면 이렇게 유약했던 마가가 어떻게 이렇게 놀랍도록 변화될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복음의 능력 때문입니다. 마가가 쓴 마가복음에는 유약했던 자기 자신을 변화시킨 복음의 능력이 저는 많이 기록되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기에 이 마가복음을 우리 함께 살펴보면서 복음의 능력을 발견하고 그 능력으로 변화를 경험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나를 변화시킨 복음의 능력을 이 세상에 전하는 제자의 삶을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렇다면 어떻게 우리가 복음의 능력을 알고 복음을 전하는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을까요? 첫째로 하나님께 집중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우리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께 집중하자. 하나님께 집중하자. 아멘이십니까? 우리의 삶에 집중하는 것도 아니고 나의 능력에 내가 갖고 있는 모든 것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만 집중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정말로 그런지 하나님 말씀 살펴보겠습니다. 삼 절 말씀입니다. 함께 선포하며 읽어보겠습니다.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기록된 것과 같이. 아멘. 제자란 스승을 따라가는 사람입니다. 따라서 예수님의 제자가 된다는 것은 예수님의 뒤를 따라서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을 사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럼 예수님은 어떠한 삶을 사셨을까요? 십사 절 말씀을 보니까요, 요한이 잡힌 후에 예수께서 갈릴리에 오셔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셨다고 기록합니다. 즉 예수님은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사셨습니다. 또한 마가복음의 맨 마지막 장인 십육 장에서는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하늘로 올라가시기 전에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하라, 전파하라 라고 제자들에게 명령하셨습니다. 결국 예수님께서는 공생의 삶을 시작할 때도 그리고 그 공생의 삶을 마치시고 하늘 보좌로 돌아가실 때도 오직 복음을 위해 사셨던 것입니다. 그러기에 만약 우리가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요 또 나의 주인으로 모시고 그분의 제자로서 살기 원한다면 그 방법은 아주 아주 단순합니다. 그냥 복음을 전하며 복음을 위해 우리의 삶을 내어드리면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오늘날 한국교회는 예배 참석도 잘하고 봉사도 열심히 하는 것 같은데 유독 복음을 전하는 일에는 늘 한 걸음 물러서 있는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어떠십니까? 복음을 위해서 그리고 그 복음을 전하는 삶을 지금 살고 계십니까? 이 년이 넘는 코로나 시대를 거쳐오면서 우리의 신앙 기준이 많이 밑으로 내려간 것 같습니다. 복음의 사명은커녕 그냥 주일 예배만, 이렇게 수요 예배만, 금요 예배만 잘 나와도 나는 잘하고 있어, 나는 괜찮아, 나는 괜찮은 신앙인이야 라고 암묵적으로 여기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 면에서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침례 요한은 정말 특별한 사람입니다. 그는 예수님의 제자도 아닙니다. 그는 복음이, 십자가 복음이 무엇인지 알지도 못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누구보다도 복음을 위해서 제자처럼 산 사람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그가 복음을 위해 사는 그런 복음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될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 그가 다른 무엇도 아닌 오직 하나님께만 집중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이 절은요, 이사야 사십 장 삼 절의 말씀을 인용하고 있습니다. 즉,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배하라 라는 말씀대로 침례 요한은 지금 살고 있다는 뜻입니다. 게다가 침례 요한은 이사야의 말씀의 의미도 정확하게 이해하면서 행동을 하고 있습니다. 사 절 말씀을 보면 침례 요한이 회개의 침례를 전파했다고 하죠. 그런데 이사야 사십 장에 나오는 여호와의 길을 예배하라라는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 생활이 끝날 때 배경을, 끝날 때를 배경으로 한 말씀입니다. 즉 이사야 사십 장의 예언은 이스라엘이 자신들의 죄를 깨닫고 자신들의 죄로 말미암아 나라가 멸망당하는 아픔을 겪었지만 하나님께서 그 회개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시고 회복시켜 주시겠다는 약속의 말씀인 거죠. 그러, 그러기에 이 약속의 말씀 속에는 딱 한 가지 조건만이 필요했습니다. 바로 회개입니다. 즉 시간이 지나도 지나고 벌을 다, 벌도 다 받았으니 너는 그냥 자동적으로 회복되게 될 거야 라가 아니라 자신의 죄를 인식하고 진정한 회개 가운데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회복의 약속이 성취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이사야 사십 장의 핵심이었는데 침례요한은 그 핵심을 정확하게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광야에서 사실 침례 요한 말고도 침례 요한처럼 이스라엘의 회복을 꿈꾸며 행동했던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들의 생각 속에는 한 가지만 있었어요. 로마를 무너뜨리고 독립된 이스라엘을 세워야겠다. 또는 나는 더 많은 추종자들을 만들어서 내 이름이 높아져야겠다. 이런 생각으로 광야에서 마치 주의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는 것처럼 살았던 사람들이 꽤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그냥 그들의 겉모습만을 코스프레할 뿐이었어요. 하지만 침례 요한은 말씀의 의미를 정확하게 알았습니다. 그냥 광야에서 그냥 그냥 그 광인처럼 사는 것이, 짐승남처럼 사는 것이 이 주의 길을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회개를 선포하고 회개 운동을 일으키는 것이 정말 그 중요한 일이라는 것을 깨닫고 사람들에게 전하며 살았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에 집중하는 그런 진정성이 있었기에 사람들 가운데 그, 그 능력들이 나타나기 시작됐던 거죠. 사실 침례 요한이 한 일은 별것 없습니다. 그냥 회개를 선포한 것뿐이었고 그 말을 듣고 나온 사람들에게 회개의 침례를 베푼 것뿐이었죠. 그러나 그 단순한 말이 오직 하나님께 집중되어 있다 보니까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주고 사람들의 마음을 사고 그들에게, 그들에게 변화를 촉구할 수 있는 그런 능력으로서 작용했던 것입니다. 게다가 우리 삼 절 말씀을 보면 그가 낙타털 옷을 입고 있었다고 이야기합니다. 이 낙타털 옷은 팔레스타인 안에서 가난한 사람들이 꼭 한 벌은 가지고 있는 그런 옷입니다. 가장 기본적인 옷이라는 거죠. 또 가죽띠를 띠었다고 하는데 보통 부자, 부자들은 이 가죽띠에다가 여러 보석이나 치장물들을 달아서 화려하게 꾸며놓곤 합니다. 그런데 침례요한은 그런 것에 관심이 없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가 먹었던 것도 메뚜기와 석청이었습니다. 쉽게 말하면 그냥 주변에서 구할 수 있는 것들을 먹으며 살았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게 살았을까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성취되도록 자신에게 주어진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그것을 방해하는 모든 복잡한 삶을 다 던져버리고 단순한 삶을 살기로 선택했다는 뜻입니다. 그러기에 복음을 위해 오직 복음에 집중하는 그냥 심플 라이프의 삶을 살 수 있었던 것입니다. 사실 많은 신학자들이 말하기를 침례 요한은 십자가 복음이 무엇인지도 정확하게 몰랐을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님께서 메시아이신 것까지는 알았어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구속의 사역을 완성하실 분이라는 것을, 것까지는 몰랐다는 것이죠. 그래서 침례 요한이 갇혀 있었을 때, 잡혀 있었을 때 그가 제자들을 예수님께 보냅니다. 예수님이 정말 메시아이십니까? 아니면 우리가 다른 사람을 기다려야 합니까? 예수님이 메시아라는 사실을 그 성령께서 임재하시는 것을 통해 본 침례 요한이었지만 그 예수님의 머리 위에 직접 침례를, 물로 침례를 준 침례 요한이었지만 예수님께서 정확하게 어떻게 그 비전들을 이루어 가실지는 잘 알지 못했기에 그의 마음도 잠깐 흔들릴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그가 본 것에 집중하지 않고 늘 하나님께 집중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주님의 말씀이 내 안에 이루어지기를 집중하는 삶을 살았기에 예수님의 구속 사역에서 예수님이 이루실 십자가 복음의 사건 중에서 아주 아주 중요하고 결정적인 역할을 감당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은 어떠한 비전을 갖고 계십니까? 우리가 비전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 이 비전이 내 안에서 아주 구체적이고 정확해야 된다는 생각을 우리는 하기 쉽습니다. 하지만요, 사실 우리가 비전을 갖는다는 건 그 비전을 주신 하나님께 집중한다는 뜻입니다. 비전의 사람 하면 요셉이 떠오르죠. 이 요셉이 자신의, 자신에게 꿈을 주신 하나님을 알았지만 그 꿈이 어떻게 이루어질지 그의 평생의 순간순간에 알고 있었을까요? 절대로 몰랐다고 생각합니다. 그가 총리 대신이, 애굽의 총리 대신이 될 거라는 건 아무도 생각하지 못했고 자기 스스로도 상상하지 못했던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온전히 하나님께 집중했죠. 나에게 꿈을 주신 하나님께서 그 꿈이 어떻게 어떤 방식으로 어떤 모습으로 이루어질지 모르지만 내 삶을 이끌어 가실 거야 라는 그 확신 하나 가지고 오직 주님께만 집중했습니다. 그래서 순전한 삶을 살 수 있었던 거예요. 남들이 볼 때 다 망한 인생이라고 말하는 그런 노예로 끌려가고 감옥에 억울하게 갇히는 그런 상황 가운데 놓였지만 그걸로 인해 자기 인생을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주님을 더 깊이 바라보았습니다. 주님께 집중할 때 그 비전이 이루어지게 되는 거죠. 우리도 마찬가지인 줄도 믿습니다. 매일매일 삶 속에서 하나님께 집중함으로 복음을 위해 준비되고 또 복음을 위해 살아가고 복음을 위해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하는 건 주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복음 전하라고 하면 그냥 전하는 것입니다. 그 위에 어떻게 일하실지 우리는 알지 못하지만 우리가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께 집중할 때 반드시 우리의 삶을 통해 일하시는 주님을 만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삶 가운데 복음에 방해되는 것들이 있습니까? 그런 복잡한 삶이 있다면 침례 요한처럼 단순한 삶을 선택하십시오. 그래서 복음을 위한 하나님의 성뜻을 우리 삶 가운데 성취해 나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럼 더 나아가 또 어떻게 우리가 복음의 능력을 알고 복음을 전하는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을까요? 둘째로 예수님처럼 사명을 위해 살아야 합니다. 따라해 볼까요? 사명을 위해 살자. 우리 십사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요한이 잡힌 후 예수께서 갈릴리에 오셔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여. 아멘. 어떤 사람이 유명한 학자를 만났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선생님, 아무개 청년 아시죠? 그 청년이 선생님 제자라고 하던데요? 라고 하며 대화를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이 유명한 학자가 말하기를, 예, 그 청년이 제 강의를 들은 적은 있는 것 같군요. 하지만 그 사람은 제 제자가 아닙니다. 라고 대답했다고 합니다. 무슨 의미일까요? 그것은 제자란 단순히 스승의 강의를 듣는다고, 스승에게 배움을 사사받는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누군가의 제자가 된다는 것은 그 스승의 인격과 비전을 온전히 따라간다는 의미를 담고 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어떠십니까? 여러분은 주님의 제자이십니까? 아멘? 아멘? 자, 그렇다면 주님의 인격과 비전을 따라 주님처럼, 우리 예수님처럼 살고 계십니까? 오늘날 한국교회의 문제가 무엇일까요? 유명한 목사님들마다 그러시더군요. 교회 성도들은 많은데 제자는 없다고요. 유명한 학자의 말대로 강의를 들었어도 제자는 아니었던 학생처럼 매주 예배 때마다 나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배우면서도 하나님의 인품과 비전을 온전히 따라가는 제자가 없다는 것이 우리의 슬픈 현실인 것 같습니다. 반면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본문에서 예수님은 어떻게 사셨을까요? 십사 절 말씀에 요한이 잡힌 후에 예수께, 예수님께서 갈릴리에 오셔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셨다고 합니다. 언제요? 요한이 잡힌 후입니다. 사실 마가복음에서 이 부분이 굉장히 애매하긴 합니다. 요한이 언제 어디서 어떻게 잡혔는지에 대한 언급 없이 그냥 잡힌 후에 라고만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다른 복음서들과 마가복음 육 장의 내용 참고해보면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침례 요한이 잡힌 이유는 분봉왕으로 알려진 이 헤롯, 헤롯에게 바른 말하다가 괘씸죄에 걸려서 감옥에 갇혔습니다. 당시 이 헤롯은요, 자기 동생의 아내와 불륜에 빠져가지고 결국에는 결혼까지 다시 하게 되거든요. 완전한 부도덕함입니다. 그래서 침례 요한은 그것은 죄라고, 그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잘못된 거라고 직언했다가, 즉 회개하라고 했다가 감옥에 갇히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요한이 어디서 회개하라고 외쳤을까요? 바로 갈릴리입니다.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요한이 갈릴리에서 회개하라고 이런 것 저런 것 다 죄라고 선포하다가 헤롯 왕에게 예, 밉보여서 괘씸죄로 감옥에 갇혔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민감한 시기에, 마가복음의 본문에 의하면 아직 예수님은요 사람들에게 알려지지도 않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큰 영향력도 발휘하지 못할 때였어요. 그런데 그때 요한이 갇혔다는 소식을 듣고 요한이 사역하던 바로 그곳 갈릴리로 가셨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뭐라고 외쳐요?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어라. 무슨 말입니까? 침례 요한이 하던 그 일을 그대로 예수님께서 하시는 겁니다. 지금 요한이 그거 하다 어떻게 됐어요? 감옥에 갇혔습니다. 결국에는 그 일 때문에 그 일이 빌미가 되어서 참수까지 당하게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지금 그 침례 요한의 사역을 바로 이어서 계속하고 가시는, 계속해서 행하시는 겁니다. 언제까지 하셨을까요?
침례 요한이 처형당한 후에도 계속하셨습니다. 그러다 보니까요, 마가복음 육 장에 가면 헤롯 왕이 멘붕에 빠지게 됩니다. 도대체 누가 회개하라고 떠들고 있는 거냐? 혹시 침례 요한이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거 아니야? 라는 착각에 빠지기까지 합니다. 그럼 반대로 말하면 예수님의 입장에서는 이 일이 어떤 모습일까요? 우리는 너무나 쉽게 보고 있지만 사실 예수님께서 행하신 이 일은 굉장히 위험한 일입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 당시 사람들에게 거룩한 사람이고 사람이라고 인정받고 받고 정말 그동안 씨가 말랐던 선지자가 제대로 된 선지자가 나왔다고 그렇게 그래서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영향력이 있었던 침례 요한도 잡혀가는 판국이었는데 예수님은 아직 알려지지도 않은 입장입니다. 괜히 나서다가 공생애 사역 초기에 붙잡혀 갈 수도 있는 거죠. 세상 말로 시작하기도 전에 쫑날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왜 이런 위험을 감수하고 갈릴리에서 복음을 전하셨을까요? 그냥 안 잡혀갈 줄 아셨기 때문일까요? 하나님의 능력으로 어떻게든 이 위기는 벗어날 수 있을 거란 그런 생각을 갖고 계셨기 때문일까요? 아마 그럴 수도 있겠죠. 침례 요한처럼 잡혀가더라도, 그렇지만 침례 요한처럼 잡혀간다 하더라도, 설사 그 일로 인해 목숨을 잃게 되더라도 그것이 정말 가치 있는 일이기에, 그것이 너무너무 중요한 일이기에, 그래서 이 복음에는 목숨을 걸 만한 가치가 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몸소 행동으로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마틴 루터 킹 목사님은 이런 말씀하셨습니다. 인생의 목적은 행복해지는 것도 아니고 즐거움을 얻는 것도 아니고 고통을 피하는 것도 아닙니다. 오로지 어떤 상황에서든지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입니다. 사실 누구나 다는, 다 아는 이야기일 겁니다. 특히 저와 여러분과 같은 그리스도인이라면 누구나 다 아는 얘기일 겁니다. 하지만 마틴 루터킹 목사님의 말에 더욱 힘이 있는 이유는 우리 예수님을 비롯해서 침례 요한이나 성경에 나오는 다른 믿음의 선배들처럼 하나님의 뜻을 위해 본인 스스로가 그렇게 행하며 살았기 때문이겠죠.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복음을 위해 생명을 걸 수 있고 복음을 위해 기꺼이 살고 있습니까? 만약 그렇지 않다면 어쩌면 우리는 복음의 능력을 제대로 알고 있지 못하는 것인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마가복음을 읽었던 초대교회 성도들은 예수님의 제자로서 예수님처럼 살았습니다. 복음 때문에 모든 것을 포기하고 복음 때문에 많은 대가를 지불해야만 했지만 그 복음을 위해 행복할 수 있는 사람이었고 그 복음의 능력을 제대로 알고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신학자이자 목회자인 존 틴먼 목사님은요, 마가복음을 읽었던 초대교회 성도들의 삶에 대해서 그의 책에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주 육십사 년경이었습니다. 로마에 엄청난 화재가 발생하여 전 도시를 휩쓸었습니다. 화재가 진화되어 갈 무렵 로마시의 상당한 지역이 완전히 잿더미로 변해버렸습니다. 얼마 되지 않아 로마 전역에 악성 소문이 떠돌기 시작했습니다. 네로 황제가 불을 지르도록 명한 장본인이라는 것이었습니다. 물론 정부 당국은 이를 일축해 버렸지만 소문은 잠잠해지지 않았습니다. 희생양을 찾으려 했던 정부는 마침내 그리스도인들을 제물로 삼았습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로마의 방화 혐의로 체포되어 구금되거나 처형되었습니다. 살아남은 그리스도인들은 카타콤이라는 깊은 동굴에 숨어들었고 더러는 목숨을 보존하기 위해 해외로 흩어졌습니다. 그런데 이런 일련의 사건들이 일어난 직후에 작은 책자 하나가 사람들 사이에 건네지기 시작했습니다. 이 소책, 소책자에는 이렇, 이 소책자는 이렇게 시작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아멘. 예, 그렇습니다. 그 책이 바로 마가복음이었던 것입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이 억울하게 복음 때문에 핍박을 당하고 쫓기면서도 모든 재산은 물론이고 심지어 생명까지 잃으면서도 사람들에게 알리고 싶었던 기쁜 소식, 그것이 바로 복음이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셨다는 이 소식을 전하기 위해 그들은 예수님처럼 고난을 받고 예수님처럼 죽어간 것입니다. 지금 우리에게 이 복음이 전해져 왔고 우리가 이 복음을 듣고 예수님 믿고 그리스도인이 된 것입니다. 우리의 죄와 허물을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주님으로 인해 우리가 구원을 얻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은 것이 분명하다면, 이 복음의 능력으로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되었다면, 그럼 우리도 이제 이 복음을 위해 살아가야 하지 않을까요? 우리가 시월 이십삼일 새생명 축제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매년 행해지는 것이다 보니까 우리 안에 알게 모르게 매너리즘처럼 그냥 때가 되었구나 라고 생각하면서 교회에서 시키는 대로, 교회에서 안내되는 대로 그냥 이 일들을 진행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다시 한번 이 복음이 주는 의미를 우리의 마음 가운데 깊이 새겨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이 복음이 우리에게까지 전해오기 위해 흘렸던 수많은 피들이 있음을 기억하며 우리도 그 피의 행진에 함께, 함께 동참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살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우리가 기도하고 있는 그 영혼들을 살리고 우리가 기도하고 있는 한 영혼 한 영혼들을 주님께로 인도하는 일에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